안녕하십니까, 지장아입니다. 오늘은 경주 양남 주상절리 가는 곳에 무지개 다육에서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보시다가 마음에 드는 아이 있으면 지금 나가는 전화번호로 주문 주세요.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일 번 베이비핑크 팔천 원입니다. 자, 이 아이도 묵둥이로 되어 있는 그런 아이예요. 베이비핑크 일 번, 이 번 비치우리대 사만 원입니다. 자, 이 아이는 지금 한 몸으로 굉장히 이쁘게 자리를 잡아 있는 아이예요. 자, 전체 내가 위에서 보여드리고, 이제 자, 안에서도 아이들이 뽀글뽀글하게 굉장히 지금 이쁘게 나와 있어요. 전체적으로. 자, 이게 지금 한 몸에서 이렇게 나와 있는 아이예요. 자, 이 아이는 비치유리대 사만 원입니다. 자, 이건 지금 안에서 나오는 아이고요. 전체 이렇게 나와 있고, 앞에도 비치유리대 사만 원입니다. 삼 번 러비스 만 오천 원입니다. 자, 이 아이도 한 몸으로 되어 있는 아이고요. 자, 안에서도 보면 이렇게 지금 많이 얼굴이 지금 많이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자, 얼굴이 되게 많이 나오고 있고, 이 아이도 되게 묵둥이에요. 되게 묵둥이로 되어 있는 아이고, 제 안에 얼굴 자체하고 이렇게 돼 있어요. 자, 한번 봐주시고요. 뒤에도 이건 뒷면이고요. 이 아이는 만 오천 원입니다. 사 번 초코라인 만 오천 원입니다. 자, 초코라인 위에서 보여주는 거고, 지금 이제 꽃대도 지금 많이 올라와 가지고 있고, 이제 전체적으로 라인이 초콜릿색으로 착 이렇게 들어 있어서 이 아이는 좀 완전히 라인이 들어있죠. 들어있고, 초코라인. 오 번 핑크루비 만원입니다. 자, 이 아이는 얼굴 두수가 많이 가지고 있고요.
지금 뒤고 핑크루비 육 번 살론 만 삼천 원입니다. 육 번 살론 만 삼천 원요. 자, 이두고요. 만 삼천 원. 칠 번 후레쉬 이만 원입니다. 이만 원이고 전체 위에서 팔 번 홍영 만 원입니다. 홍영 만 원이고요. 자, 이 아이도 한 몸으로 되어 있는 아이고 얼굴이 지금 안을 보여줄라 해도 너무 조금 조금하게 많이 이렇게 엮여 있어서 안을 보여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네, 지금 되게 이쁘게 자리 잡은 그런 아이예요. 구 번 수영금 이만 원입니다. 수영금 이만 원이고요. 십 번 멕시칸 스노우봄 만 오천 원입니다. 이 아이도 지금 자구들이 되게 많이 나와 있는 그런 아이예요. 자구들이 많이 나와 있고요. 전체적으로 이제 옆면이고요. 십일 번 누아로 엘리아 만원입니다. 자, 이 아이도 하얀 분에 저거 분홍빛 라인이 많이 드는 그런 아이예요. 십일 번. 십이 번 큐빅 칠천 원입니다. 자, 이 아이는 철화로 되어 있는 아이예요.
주문은 지금 나가는 이 전화번호로 주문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십삼 번 파랑새 만 삼천 원입니다. 자, 얼굴 두수가 되게 많이 있는 그런 아이예요. 음, 두수가 되게 많이 있는 이런 아이고요. 십사 번 화우라 팔천 원입니다. 자, 옆에는 지금 아가야가 하나 나와 있고요. 지금 꽃대도 나와 있는 것 같아요. 꽃대도 나와 있고, 십오 번 모닝도 팔천 원입니다. 십오 번 모닝도 팔천 원. 십육 번 당인 이만 원입니다. 자, 이 아이는 얼굴 두술들이 굉장히 지금 많이 나오고 있는 그런 아이예요. 자, 여기는 경주 양남 주상절리 가는 곳에 지금 무지개 다육에서 영상 올리고 있는데요. 지금 이제 마음에 드시는 게 있으면 지금 나가는 전화번호로 주문을 이곳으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십육 번 부케 만원입니다. 십팔 번 엘사 이만 원입니다. 자, 엘사. 십구 번 나이 프리, 푸티그라 팔천 원입니다. 십구 번 팔천 원. 자, 얘는 하울시아 종류예요. 보니까 하울시아 종류고 반그늘에서 키우면 이쁘게 나오는 그런 아이예요. 이십 번 샴페인 만 오천 원입니다.
샴페인. 이십일 번 멀로 이만 원입니다. 아, 또 멀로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자, 멀로가 깨끗하네 하얀 분에 예쁘게 아주 잘 앉아 있어요 지금. 멀로 이만 원입니다. 이십이 번 자태양 이만 칠천 원이고요. 자, 자태양은 지금 보면 이렇게 꽃대가 지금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자태양 꽃은 빨간 꽃인데 꽃이 자태양 꽃은 굉장히 아름답고 화려해요. 자태양. 이십삼 번 레드벨벳 이만 오천 원입니다. 자, 이 아이는 화분하고 같이 나가는 아이예요. 화분 금액하고 해서 이만 오천 원에 나가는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화분은 서인경 화분에 담겨져 있습니다. 이십사 번 큐피티 이만 팔천 원입니다. 자, 이 아이도 화분하고 같이 나가는 아이예요. 화분하고 같이 나가는 금액이 지금 이만 팔천 원입니다. 이십오 번 오리온 이만 원입니다. 오리온 이만 원이고요. 지금 나가는 아이들은 화분하고 동일하게 같이 가격이 포함되어 있는 아이예요. 자, 얘 아이는 고려 화분에 담겨져 있고요. 이십육 번 에둘리스 삼만 원입니다. 에둘리스 삼만 원이고요. 자, 화분은 앞에 코사지도 달려 있고, 이, 이 화분은 예언분이에요. 예언분이고, 자, 이십칠 번 홍영 이만 원입니다. 이만 원이고요. 화분도 지금 분하고 지금 이제 여기 사장님이 조금 많이 싸게 나온 아이들 같습니다. 이십팔 번 덴트라잼 이만 오천 원입니다. 덴트라잼 이만 오천 원이고, 이 아이는 화분이 약간 하얀색하고 파란색하고 같이 섞인 아이 같아요. 자, 위에서 보면 봐주시고, 자, 옆에 보면, 자, 이제 아가야들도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아가야들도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이십구 번 춘맹 만 칠천 원입니다.
만 칠천 원이고, 이건 이제 분하고 같이 가는 아이고요. 앞, 얼굴이 자, 이제 지금 뽀글뽀글하게 많이 나와 있어요. 자, 수형이 되기 잘 잡혀 있는 그런 아이예요. 삼십 번 마비다 사만 오천 원입니다. 자, 이 아이도 화분하고 같이 가는 아이고요. 자, 마비다 사만 오천 원. 삼십일 번 춥스 팔천 원입니다. 춥스는 약간 붉은 톤이 나오는 그런 아이죠. 팔천 원. 화분까지 같이 가는 아이고요. 삼십이 번 나울도 이만 원입니다. 이만 원. 화분 포함이에요. 삼십삼 번 수연 만 삼천 원이고요. 자, 화분은 약간 흰 톤으로 분홍 톤이 나오면서 약간 하얀색에 담겨져 있는 그런 화분이에요. 자, 이 아이도 화분까지 만 삼천 원. 삼십사 번 만타라 삼만 원입니다. 자, 이 아이는 고려 화분에 담겨져 있는 아이고요. 자, 되게 분하고 잘 어울리는 그렇게 담겨져 있는 아이 같아요. 자, 삼십오 번 노마 팔천 원입니다. 자, 노마는, 노마는 물이 들면 아주 이렇게 맑은 톤이 나오는 그런 아이예요. 노마. 삼십육 번 큐빅 이만 원입니다. 자, 이 아이도 화분에 같이 담겨져 있고요. 같이 가는 아이입니다. 삼십칠 번 마크스 삼만 오천 원입니다. 마크스 화분은 이렇게 되어 있고, 삼십팔 번 당임금 삼만 원입니다. 자, 이 아이는 농분에 담겨져 있어요. 농분에 담겨져 있고, 자, 안에는 당이는 금은 이렇게 지금 라인이 보면 이쁘게 이렇게 물이 들어있죠. 금색으로 이렇게 보면 들어가 있고요. 자, 지금 화분에 담겨 있는 아이들은 지금 가격하고 같이 나가는 그런 아이예요. 이거 삼십구 번 페리도트 삼만 오천 원입니다.
삼만 오천 원 한 몸인 것 같고요. 자, 이 아이는 얼굴이 나와 많이 지금 안에서 아가야들이 지금 많이 나와 있어요. 얼굴들이 많이 나와 있고요. 사십 번 백봉 육만 원입니다. 자, 이 아이는 긴 농분에 담겨져 있는 아이예요. 자, 긴 농분에 담겨져 있고요. 이제 안에 얼굴은 자, 작은 얼굴이 굉장히 지금 이렇게 나와 있어요. 농분에 나와 있고 얼굴이 이렇게. 자, 이 아이도 이제 화분에 이렇게 저 아이들이 얼굴이 크면 이 화분을 아마도 다 감쌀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일 번에서 사십 번까지 영상을 담았고요. 여기는 경주 양남 무지개다육 주상절리 가는 곳에 도로가에 있는 무지개다육입니다. 이제 오늘 영상 찍은 거 전체적으로 이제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자, 이 화분은 같이 나가는 아이들이고요. 마음에 드시는 상품은 이곳 나가는 전화번호로 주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감사합니다.
Check.